부러워?
안녕하세요. 저는 눈에 튀는 그녀에 나온던 지아입니다.
여기는 어디죠?
여기는 제가 입학했던 대학교입니다.
오늘 뭐 할 거죠?
오늘 저희 경희대학교 국제 캠퍼스 투어 하려고요.
오늘의 OOTD가 어때요?
저는 오늘 치마랑 그리고 크롭이랑 그리고 화장 입었어요.
평소에도 이렇게 다녀요?
아니요. 그냥 평소에 모자 쓰고 그냥 후디 입고 그렇게 <laughs> 다녔는데 오늘은 좀 꾸미고 다녔어요. 따라오세요. 저희 학교 너무 크죠? 그래서 이 건물이 저의 학과 건물이에요. 저희 학교 너무 예쁘죠? <laughs> 여기가 되게 hot place예요. <laughs>
지금 어디 가요?
지금 저희 중앙도서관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이거는 저희 중앙도서관이에요. 여기서 시험 공부하고 그런 거 할 수 있는 곳이에요. 한번 <laughs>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학생회관이고 여기에서 학생들이 쉬고 학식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.
학식 맛은 어때요?
학식 저는 가끔만 먹어요. 저희 학교에 엄청 유명한 곳이 있는데 따라오세요. 궁금하죠? <laughs>
여기 어디예요?
여기는 저희 대학교에 엄청 유명한 노천극장이에요. 여기에서 블랙핑크가 뮤직비디오 찍었던 여기 자리예요.
얼굴이 뜨겁고 가슴은 계속
마지부터가 이건가? <laughs>
지아, 대학교 생활 어때?
동아리도 제가 들어가고 OT도 가고 그런 거 많이 하니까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같이 공부도 하고 너무 재밌어요.
성형을 하고 나서 학교 입학한 거 잘한 것 같아요?
잘 했나 봐요. 왜냐면 제가 원래 불편한 점이 너무 많은데 지금 그런 점이 없어서 너무 자신감도 올라가고 생활하기도 너무 편해질 것 같아요.
대학교 다니면은 보통 이제 로망이 있잖아요.
저요? CC 하고 싶어. 근데 안 됩니다.
왜요?
주변에 남자 없어. <laughs> 그냥 혼자 공부 열심히 해요.
오늘 캠퍼스 투어 브이로그 촬영을 했는데 어땠어요?
제가 다니고 있던 학교랑 소개해주니까 너무 좋았고 오늘 촬영도 너무 재밌었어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봐요. 안녕.